AI는 세상을 멸망시킬 수 있을까? 아닐 거예요. 아닐 겁니다. 진짜 무서워하고 막 그러더라고.
일론 머스크는 진짜 무서워하던데.
그니까 진짜 그 표정에서 드러나는 그 무서움. 아니 그때 그리고 그거 인터뷰하는데 왜 이렇게 또 눈이 빨간 거야? 눈도 충혈돼가지고 왜 AI 쫓겨나온 것처럼. <laughs> 기준이 있더라고. AI를 나누는 기준이. AI가 두 종류예요. 두 종류. 강한 AI가 있고 약한 AI가 있어요. 그런 약한 어떤 국지적 AI는 그냥 우리가 지금 있는 그런 AI들, 이미 있는 그 AI들이고, 그 강한 AI는 왜 영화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 그거 아이로봇. 실질적인 기준은 뭐 그런 거야. 두 가지 이상의 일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AI는 지금 사실 하나만 하는 그런 애들이란 말이야. 분류만 하고 추론만 하고 막 이런 애들. 근데 이제 강한 AI가 나오기까지는 좀 멀었죠. 강한 AI를 걱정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이. 그러니까. 아니, 한 가지도 제대로 하는 AI가 우리가 아직 많이 없어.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는 약한 AI도 인간을 충분히 멸망시킬 수 있다. 인간이 아니고 세상을 충분히 멸망시킬 수 있다. 뭐 이런 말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말할 겁니다. 가볍게. 아주 가볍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상하는, 기대하지 않는 결과가 뭐냐 하면 일자리를 뺏기는 거야. 그래서 지금도 사실 뺏기고 있고 이미 뺏겼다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이제 제 생각은 다릅니다. 이 색이 내 생각에 색이 좀 드러나는 것 같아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그냥 화두만 던질라고. 화두만. <laughs> 그래서 싸우든 말든. 하여튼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일자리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내 입맛에 맞는 일자리가 없어서. 그러니까 사실 내 생각에 일자리가 많을걸? 찾아보면? 근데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그 관점에서 보면은 그것도 일자리를 잃기는 잃는 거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은 뭐 그쵸? 그렇겠죠. 근데 그게 진짜 세상을 멸망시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못한다고 세상을 멸망시키나? 나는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안 하고 싶어하는 일자리들을 AI가 대체할 수도 있을걸. 오히려 사람들은 더 창조적이고 창의적인 일만 해도 될 수도 있어. 잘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그냥 막 던져본 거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편집하는 거 이거 노가다의 일들이 많지. 그렇다고 그거를 기계한테 맡기기가 참 어려워. 그런 경우 AI한테 맡겨도 될 수도 있어.
실제로 그러면은 AI한테 맡기고 사람은 뭐 하느냐? 그 편집 방향만 조금 설정을 하는 거야. 아주 창조적이고 창의적으로. 그러면 오히려 컨텐츠의 수준도 올라가고 우리 편집자가 하고 싶은 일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일자리를 제한함으로써 일자리를 내가 원하는 일자리만 남겨둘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얘기하면서 뭘 얘기하고 싶냐면 한 방향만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AI가 있으면 이 일자리가 줄어드니까 뭐 그럴 것이다. 근데 사실 일자리가 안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야. 당장 AI가 일자리를 줄어든다 자체를 부정하고 싶은 게 아니라고. 근데 AI가 줄이는 경우가 있고 늘리는 경우가 같이 있는데 하나만 생각한 거지. 하나만. 정해지지 않은 결론인데 마치 정해진 것처럼 자꾸 얘기를 하는 거야. 굉장히 단순한 논리를 이끌어서 AI가 사람 인력을 대체하면 이럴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결론은 그러니까 줄어든다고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태다. 그 정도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일단 당장 지금까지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할 건데 그게 뭐냐면 <laughs> 내 생각에는 역사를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의 발전이 실제로 일자리를 줄였느냐 그런 걸 좀 따져보면 아닌 것 같아요. 그 뭐 자동차만 봐도 그렇지 않겠어요? 자동차 산업만큼 큰 또 다른 산업이 있나? 자동차 산업이 너무 커졌잖아. 자동차가 도대체 창출해낸 일자리가 얼마나 많겠어. 그 자동차 자리가 대체하기 전 그 일자리를 잃을 것만 볼 게 아니고 자동차가 나온 다음에 늘어난 산업을 봐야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지금 당장 AI가 일자리를 많이 대체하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효과를 내고 있잖아. 자동차보다 더 커지고 있다고 산업이. 그런 걸 보면은 멸망의 길을 걷게 할 것 같지는 않다. 메신저가 등장할 때쯤 사람들이 오히려 인간들 간의 소통의 부재로 인해서 만남이 적어지고 사회가 어떤 사회 구조가 붕괴될 것이다. 뭐 이런 예측을 하던 사람들이 꽤 있었어. 근데 진짜 그렇게 됐나 한번 보라고. 절대 그렇지 않다니까? 적당한 선에서 끝날 겁니다. 오히려 내 생각은 그 적당한 선이 줄어드는 적당한 선이 아니고 늘어난 적당한 선에서 끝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좀 논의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 좀 간단한 얘기를. 강한 AI에 대해서 혹시 궁금해 할까 봐. Strong AI는 그럼 세상을 멸망시키냐 뭐 이런, 뭐 첫째, 뭐 인간을 해치지 않는다 뭐 그거 있잖아. 둘째, 인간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본인을 해치지 않는다. 셋째, 뭔지 모르겠네. 그런 또 그런 게 있더라고. AI가 네트워크에 막 침투를 해가지고 개인정보고 뭐고 다 빼낼 수 있는 상태라면 사람이라면 공감할 수 있는 일을 AI가 공감을 못해서 그걸 가치를 안 두면 어떡하지? 또는 사람 자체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해서 사람 자체의 가치를 두지 않으면 어떡하지? AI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AI가 네트워크에 침투를 할 수가 없어. 사람이 막 이렇게 생각하더라고. 본인들이 컴퓨터에 대해서 모르니까 마치 컴퓨터에 한번 접속을 하면은 막 이런 거 이런 거 막 다 껐다 켰다 하고 막 그렇게 할 수 있을 줄 아는데, 아는 입장에서는 그게 얼마나 허황된 얘긴지. 그러니까 학생회장이면 학생들 퇴학시키는 거 별거 아닌 거 아니야? 뭐 이런 느낌인 거지. 아니 그것도 시스템으로 정교하게 돌아가. 학생회장이어도 정교하게 돌아가고 딱 그 권위가 정해져 있어. 완벽하게. 굉장히 정교하게 짜인 시스템이란 말이야. AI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지. 그러니까 분명히 그 한계점이 명확하게 존재한다 이거지. 학습을 하는 체계에 있어서 AI는 지금까지는 매번 그 리워드를 주고받고 해. 예를 들면 그 원칙에 대해서 이 원칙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리워드를 주고받고 뭐 이렇게 한다고. 어떤 목적에 들어맞지 않아서 이 가치를 낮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면, 아니 이 AI를 다시 학습시키면 돼. 이 가치도 지켜주는 목적을 새로 설정해서 다시 학습시키면 되는 거지. 그리고 그런 걸 생각을 못하지 않겠지. 그런 이미 그 학습 시스템이 이런 걸 처음부터 생각하게끔 들어가 있을 경우가 아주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거 지금 얘네는 그 OS에서 버튼 하나만 꺼놓으면 바로 그 통신이 불가능해. 그러니까 여기서 버튼 하나 꺼놓으면 AI가 이쪽으로 접속을 못하는 그런 거지. 근데 이게 마치 막 그렇게 생각하더라고. 저는 여기 막 AI가 막 말을 하는데, 나는 여기 있는 모든 전자기기에 다 돌아다닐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더라고. 절대 그렇지 않아. 절대로. 결론은 세상 멸망 안 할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잘 굴러갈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본인 일에 충성? 본인 일에 충실하기를 바랍니다. 먹방 타임.